그러면 지금 새벽이고 하니까 좀 무서운 이야기 할까요? <coughs> 내가 좀 무서운 이야기 좀 들려줄게. 이거는 실제로 내가 꿈으로 꿨던 이야기인데요. 친구랑 등산을 하던 도중이었어요. 참고로 제가 학생 때라서 친구가 있었습니다. 친구랑 등산을 하고 있었는데 야심한 밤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우리 지금 내려가기도 애매하니까 여기에서 텐트 치고 한숨 자고 내일 이어서 올라가자 라고 해가지고 텐트를 치고 안에 들어가서 잠자리를 피고 잤습니다. 그 안에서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불 안쪽 아래쪽에 인기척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잠에서 깼는데 뭐지? 하면서 이불을 들쳐서 아래를 봤는데 와, 진짜 무섭게 생긴 귀신이 있는 거야. 처녀 귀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기겁하면서 막 이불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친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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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어나 하면서 친구를 깨웠는데 걔는 눈을 비비면서 아직 상황을 모르는지 천천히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야 여기 아래 빨리 봐봐, 야 빨리 너도 나와 했는데 친구가 그제서야 상황 파악한 거지 막 기겁하면서 와 저랑 결혼해주세요 라고 하더니 갑자기 배경이 결혼식장으로 바뀌어가지고 걔네 둘이 결혼하더라고요. 그리고 나 잠 깼어. 어이없어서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어. 실화입니다. 꿈에서 있던 실화예요. 아, 이거 말고 진짜 꿈 말고 실제로 있었던 무서운 이야기 내가 들려줄게. 기다려봐. <coughs> 기다려봐. 이거는 내가 초등학생 때 이야기야. 내가 초등학생 때 이야기인데 밤에 마이구미가 땡겨가지고 밖으로 나갔어요. 근데 제가 밖으로 나가는데 문이 잠겨 있는 거야. 보통 저희 집은 밤에 문을 잠궈놔요. 그래가지고 잠근 장치를 풀고 밖으로 나갔는데 누가 따라오는 기분이 드는 거야. 아니 그냥 기분이겠지 하고 그냥 무서운데 그냥 빨리 사보자 해가지고 마트에 가서 마이구미를 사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난 분명히 문을 따고 들어왔거든? 잠근 장치를 풀고 들어왔는데 다시 잠겨있어. 부모님은 다 주무시고 형도 자는 거 확인했는데 문이 잠겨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문을 쾅쾅 두드렸어요. 문 열어달라고. 안 그래도 인기척까지 뒤에서 느껴졌으니까 되게 무섭지. 빨리 문 열어줘요 문 열어줘요 했는데 계속 뒤에 인기척이 느껴지는 거야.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와, 나 진짜 속으로 너무 쫄렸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빨리 열어줘요 했는데 갑자기 탁 뒤에 때리면서 형이 내 건 사왔니? 따라 나왔었나봐. 싫어합니다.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그 마이구미 형에게 뺏겼어요.
아따, 이 집 스토리텔링 잘하네.
<laughs> 1,000만원 감사합니다. 근데 싫어해요. 우리 형은 기억 못할걸? 우리 형은 어렸을 때 그 가위 날려가지고 여기 날린 가위 여기 찔려가지고 여기 찢어진 거 그것만 기억하고 있던데. 참고로 이쪽 발이었지? 여기 꼬맨 자국 아직도 있어요. 여기 아직도 있긴 한데 좀 옅네? 옅게 남아있다. <coughs> 캠으로는 안 보이겠다. <coughs> 아, 진짜 무서운 이야기 들려줘요? 이건 내가 들은 이야기야. 김장을 하는데 무김치가 싫다 해가지고 무가 서운.
망.
<laughs> 1,000만 원 감사합니다. 아, 이번엔 즉석으로 내가 무서운 이야기 들려줄까? 아, 이건 진짜 진지한 거. 이거는 제가 옛날에 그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블로그에도 올리기도 한 이야기예요. 이거는 뭔가 콘티처럼 내가 만든 이야기인데 살짝 무서운 이야기야, 이거는. 이건 진지해요. 그 어떤 그 주인공 이름을 그래, 오리라고 할게요. <coughs> 주인공 이름이 오리예요. 먼 미래에, 아, 먼 미래가 아니라 그래, 오리라는 어떤 30대 백수가 있었어요. 그 30대 백수는 부모님의 속을 썩이면서 집에서 맨날 게임만 하면서 지내던 진짜 어마어마한 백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했지만 되게 귀찮지. 귀찮아가지고 정말로 쉬운 일을 찾아보는데 그 어떤 제약회사에서 가상현실 게임을 만든대요. 그래가지고 가상현실 게임? 내가 게임 좋아하니까 재밌게 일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그 회사에 지원했어. 지원했는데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합격을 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가상현실 게임에서 그 가상현실 게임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하는 거예요. 그게 그 회사에 합격하자마자 거기 회사 직원이 그 오리를 데리고 와요. 데리러 와요. 안녕하세요. 뭐 어디 어디 회사 누구누구입니다 하면서 회사로 데리러 갑니다. 회사에 뭐 대한 규칙이나 뭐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밥을 먹으면 되고 뭐 기숙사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지내면 되고 하면서 다 알려주기 시작해요. 그렇게 들으면서 가다 보니까 벌써 제약회사에 도착하게 됩니다. 제약회사 가상현실 그 개발부에 도착한 주인공은 바로 일을 시작하게 돼요. 캡슐 형태의 기계였어요. 그 캡슐을 탄 다음에 헬멧을 쓰고 눈을 감으면 이제 가상현실 게임에 접속이 되는데요. 가상현실 게임에 로그인되면서 마치 내가 하늘에 떠있는 느낌을 받더니 화면이 싹 변하게 됩니다. 와, 여기 어디야? 마을이잖아!
와, 실제 같은 거예요, 전부 다. 그래가지고 신기하던 차에 뭐라도 해보고 싶은데 뭔가 아무거나 아무거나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연락이 와요. 들리십니까, 오리씨? 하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도와달라 해요. 이걸 해주세요, 저걸 해주세요. NPC에게 대화를 걸어보세요. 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한번 땅을 파보세요. 한번 손가락을 움직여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직원의 말을 들으면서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그러길 며칠이 됐을까요? 일단 가상현실 게임에다가 RPG잖아요. RPG의 꽃은 뭐야? 사냥이지. 그래가지고 이 게임은 사냥이 어떻게 구현되어 있을까, 타격감이 어떨까 궁금해하던 차에 15일 동안 일을 했을까? 드디어 사냥 테스트를 시작한대요. 자, 이번에도 로그인하고 가상현실 게임에 접속했어요. 와, 이게 뭐야? 넓은 들판에 고블린들이 딱 깔려있는 거예요. 고블린들은 주인공을, 그 오리를 보더니 몇 마리가 정찰대인가봐. 몇 마리가 다가와서 막 손짓을 하면서 막 이야기를 건네는 거예요. 그때 오리씨, 이제 몬스터를 잡으시면 됩니다. 몬스터를 죽이세요. 네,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오리는 고블린들을 검으로 다 죽이기 시작해요. 하나, 둘, 열, 20. 고블린들은 저항도 하지 못하고 다 도망가기 바빴어요. 주인공은 아직 고블린들이 공격 명령이 아직 생기지 않았나 보다 하고 안심하고 이 게임의 타격감을 느끼면서 다 잡았습니다. 자, 이번 테스트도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순간 주인공은 쉬다가 고블린을 보게 됩니다. <laughs> 불쌍하네. 괜히 고블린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어? 저 반지는? 해가지고 고블린의 반지를 봤는데 고블린 손가락에 있는 반지를 빼고 전리품으로 챙기려고 하는 순간 반지가 낯설지가 않는 거야. 이건 분명히 내가 부모님께 선물 드린 반지였는데? 그 순간 끊기지 않는 무전 속에서 이제 자신에게 명령을 하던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게 돼요. 그 사람은 오리가 듣지 못한, 아니, 그 통신이 끊겨가지고 오리가 듣지 못한 줄 알아요.
야, 이번엔 어땠냐? 아, 야, 이번에는 이 약품 끝내주는 것 같아. 야, 지 가족도 못 알아보잖아. 그래? 야, 이거 환각제 여기서 좀만 더 업그레이드하면 시중에 내놔도 될 것 같아. 그래, 야, 이것만 성공하면 우린 승진이야. 근데 얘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하긴. 평소대로 뭐 하던 대로 해야지. 하면서 주인공은 게임이 로그아웃 되는 걸 느끼면서 서서히 정신을 잃게 됩니다. 여기까지. 마지막 이야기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해석은 여러분들 자유예요.